세축 내기둥 가정교회의 목장 예배를 드리겠습니다. 이제 식사 시간을 마치고 올리브 블레싱의 순서를 가지겠습니다. 제 아들 애플이가 이번 한 주 동안 감사했던 일을 애플이를 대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 애플이가 감사한 일은 교회 장로님이 진도에 문을 연 우리나라 최초 한국 시화 박물관에 잘 다녀온 것입니다. 애플이가 많은 것을 보고 배웠던 견학이었다고 합니다. 애플이의 기도 제목은 방학 숙제를 밀리지 않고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어떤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? 이 시간 우리 목장에서 자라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이제 어린이 축복의 시간인 올리브 블레싱이 끝났습니다. 어린이 목장은 따로 모이시기 바랍니다. 어른들은 이 자리에서 계속 예배를 진행하겠습니다. 찬양 나는 예배자입니다를 부르겠습니다.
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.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.
지난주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. 지난주 말씀은 성장에 관한 마지막 두 번째 내용으로 신앙생활의 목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신앙생활은 목표가 있는 과정입니다. 신앙생활의 목표는 순종과 섬김의 삶을 살았던 예수님을 닮는 것입니다. 이는 평생 이루어가야 할 제일의 프로젝트입니다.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앞을 향해 다름박질 하겠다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겠습니다. 이번 주 말씀은 성경의 목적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. 성경은 성장을 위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. 성경이 기록된 목적은 세 가지입니다. 첫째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이 성경은 당신이, 우리가, 여러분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합니다. 그러나 성경은 모든 것이 죄 아래에 갇혔다고 말합니다. 그것은 약속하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근거하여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려고 한 것입니다. 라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성경에 기록된 두 번째 목적은 구원의 도리를 알게 해줍니다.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면, 그런데 여기에 이것이나마 기록한 목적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기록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성경이 기록된 세 번째 목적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알 수 있듯이 그리스도인의 생활 원리를 알게 해줍니다. 말씀을 읽어봅니다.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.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유능하게 하고 그에게 온갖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성경은 죄인임을 알게 해주고 죄로부터 구-, 벗어나는 구원의 도리를 일깨워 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삶의 원리를 알려주는 신앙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가장 강력한 도구이자 무기입니다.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신앙은 목표가 있는 과정이며 신앙인은 성장해야 합니다. 이 성장에 성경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도구이자 무기입니다. 매일매일 성경을 상고하심으로 죄를 깨닫고 구원의 도리를 확신하며 새로운 생활의 원리를 익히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원합니다.
이 시간에는 한 사람씩 한 주간의 삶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저부터 한 주간 감사했던 일과 말씀 적용했던 일, 그리고 전도 대상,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. 저에게 이번 주 감사했던 일은 진도에 설립된 시에 그린 한국시화박물관을 잘 다녀온 것입니다. 박물관장님의 비전과 섬김의 삶을 목격하고 도전을 받았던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. 모든 일정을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한 주간 말씀을 적용했던 것은 성장의 목표가 순종과 섬김의 삶을 살았던 예수님을 닮는 것이라는 사실을 한 주간 기억하면서 이 사실을 아는 것은 제 삶에서 순종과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. 여러 관계들 속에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기준이 되는 것 같아서 편한 마음을 가졌습니다. 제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 대상자는 입원해 계신 환자분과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장인어르신입니다. 환자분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만나도록 인도할 수 있을까 기도하고 있, 있고요. 장인어르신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어, 주님께서 또한 이끌어 주시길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합니다. 저의 기도 제목은 건강을 잘 지킬 수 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. 가정교회 개척 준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길 원합니다. 업무 역량 강화되기를 원합니다. 이제 목장 식구들의 전도 대상자와 기도 제목을 놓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께서 여러분 가정과 자녀들 그리고 직장에 참된 주인 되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.